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빠다 채널이 아닌 빠다 플러스 저의 두 번째 채널입니다. 혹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클랜전 지금 두 시간 사십사 분 남은 가운데 상대방은 오란파를 했고요. 저희가 오란파를 아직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란파를 하기 위해서 제가 공격을 가려고 녹화 버튼을 눌러봤습니다. 이제 이십오 번에 공격을 갈 건데 이십오 번에 갈 공격 조합은 십일 투명을 활용한 로얄 챔피언 일렉트로 부츠 로켓창을 사용할 거고 십육 드래곤의 돌풍선에 또 드래곤을 받아갑니다. 그러니까 십팔 드래곤이죠. 숫자가 좀 그렇긴 한데 뭐 그런 건 아니고, 바바킹은 자건지진, 아처퀸은 힐러 반사경, 워든은 무적 분노예요. 대충 설계를 말씀드려보자면 로얄 챔피언 일렉트로 부츠 투명으로 요 라인을 정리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바바킹 아처퀸은 세 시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섯 시로 들어갈 수도 있고, 어찌됐든 여기 있는 벽을 열어주면서 지진으로 라인을 잡아준다고 하면은 드래곤을 한 시 쪽으로 넣든 아니면은 여덟 시 쪽으로 넣든 해가지고 이 센터 라인까지 정리를 하면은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공격 들어왔고요. 돌풍선으로 바꿔주고 로얄 챔피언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딕이 없다, 유닛이나 마법이. <laughs> 자, 로챔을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지? 로켓창 바로 써주고 삼, 사, 오, 일. 아, 지금은 아니지. 한 번, 한 번만, 한 번 투명해줘! 뭐야, 바로 죽어버리네. 아, 진짜 너무 빨리 죽었는데? 가리고, 보내고, 가리고. 좋아. 아니, 스피릿 폭스를 가지고 간 이유가 없잖아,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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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는 거야? 사, 사. 일, 이, 삼, 사. 가리고! 좋아, 가자, 이제. 자, 어디, 어디로 가지? 일로 가, 일로 가. 바바킹 아처퀸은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돌풍선은 나중에 세 시 쪽에 넣어야 되겠다. 자, 드래곤 넣어주고, 이제. 근데 이렇게 가면 이거 완판 안 와, 이거? 바바킹 오른쪽으로, 그렇지. 바바킹 이제 지진스볼 각 잡아주고, 돌풍선은 어디다 넣지?
돌풍선, 아, 참. 돌풍선도 대공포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무적 써야겠다. 방출기가 다 정리가 안 됐구나. 오우, 좀 아픈데? 자, 여기다가 돌풍선 놓고, 자, 독 여기 깔아주고. 야, 퀸 다시 나와, 바깥쪽으로. 어? 뭔가 이상한데? 아니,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자, 대공포 잡아라, 대공포. 그렇지. 자, 퀸 마법 반사경 써버리고 여기다 분노 깔아. 빨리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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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드래곤 죽으면 안 된다. 너네 저기 자기네 집하고 대고 방출기 잡아야 된다. 아, 잠깐만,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 시간. <laughs> 아니 아니 드래곤을, 아, 진짜 드래곤 미리 넣었어야 됐나 이거? 아, 시간이 안 됐잖아. 아씨, 뭐야. 자, 첫 번째 공격, <laughs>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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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안 됐어. 아, 좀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 왜 드래곤을 늦게 넣었지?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 자, 다시 어차피 공격 한 개 남았으니까 또 찾아봅시다. 지금 밑에 아직 완파가 안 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삼십구 번 한번 보고, 그냥 뭐, 이거는 투명 마법 타워가 있어가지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자, 그러면 삼십칠 번, 예, 모놀리스 라인을 정리하고 좁혀가지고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번에는 드래곤을 좀 빨리 넣어서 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어차피 유닛 다 나와 있으니까 지금 클랜성 병력만, 어, 잠깐만 잠깐만 화염 투척기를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투를 써주면은 또 좋거든. 화투를 근데 지금 딱 봐도 쓸데없어. 어, 석궁하고 이런 거 있기 때문에 딱 봐도 쓸데없고, 그냥 이거는 돌풍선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냥 예티랑, 아, 예티가 아니고 슈퍼 미니언이랑 시즈 훈련소로 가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즈 훈련소, 벌룬하고 미니언 요렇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갑니다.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삼십칠 번 여기. 이거는 이제 아까 모놀리스 라인 정리한다고 했죠. 제가 정리하고 난 뒤에 어, 홀 쪽으로 대공포 나와 있으니까 홀 쪽으로 용파트 보내고, 그 다음에 드래곤 요 센터 쪽으로, 지금 제가 펜으로 안 그리고 있는데 뭐 하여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아, 펜으로 그릴 걸 그랬나? 자, 로얄 챔피언 먼저 여기서 던져주고요.
오우, 일렉트로 부츠 좋아. 자, 투명을 한번 할 수 있지, 이제. 근데 스피릿 폭스 왜 이렇게 나대냐? 내 스피릿 폭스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또 죽었어! 아, 진짜 뭐야. <laughs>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지금. 자, 싱글 잡아. 뭐, 어, 어찌됐든 뭐, 어, 네가 원하는 대로 가라, 그냥. 아무 때나 가도 돼. 야, 근데 싱글은 잡고 가야지. 그냥 가면 어떡하냐, 야! 허허이, 참. 사, 사, 오, 일, 이, 삼. 다 뒤로 백 하겠는데, 백? 이제 투명 안 써도 되겠다, 이거는. 잠깐만, 로챔은 투명! <laughs> 어디 날 때리려고. 잠깐만, 싱글이 정리가 안 됐는데? 아, 때리지 마. 절로 가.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스토커야? 고마 따라와, 이씨. 자, 이제 시, 여기 가려주고. 자, 이제, 자, 이제, 아까도 시간 부족했어. 야, 빨리 가야 돼. 야, 쉬운 여기 놓고, 그리고 놓고, 넓게 넓게 좀 뿌려야겠다. 아니, 근데 여기 있는 정제소 정리 안 됐는데 이거 되겠지, 결국? 자, 페카 저 바바킹 빨리 잡아라. 자, 투석기가 있을 때 여기서 무적을 써야겠다. 여기서 무적 쓰고, 바바킹은 조금 더 들어가면은 지진스볼. 야, 투, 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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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지진스볼 써. 지진스볼이 아니고 지진, 지진 자건. 자, 여기다가 분노 깔고 빠르게. 방출기 미니까 분노 깔아서 빠르게 가자. 그치, 그치. 빨리 가, 빨리 가. 투석기 잡아. 야, 근데 드래곤 여기 한 마리 좀 빠져주면 안 되나? 빠져줘, 빠져줘, 빠져줘. 그렇지. <laughs> 아, 그렇지. 아, 방출기가 밀어줘서 아주, 아주 고맙구만. 아이, 저거 안 빠져줬으면 또 시간 부족 걸릴 수 있어. 이번에는 느낌 좋은데? 어, 퀸 스킬 마법 반사경 바로 써버리고, 리코셰 있지만 세 마리 퀸이 있기 때문에 금방 잡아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이쪽으로 안 빠졌으면 이거 무조건 또 시간 부족이네. 야, 진짜 두 번 다 시간 부족 날 뻔했다. 여기로 드래곤이 지금 빠져줘가지고 여기 있는 정제소가 정리됐단 말이죠. 그래서 시간이 될 것 같지. 이거 만약에 안 됐으면은 한 바퀴 쭉 돌다가 정제소 한두 개 남기고 완파 안 됐을 것 같아. 야, 이거 아, 아까 그렇게 또 시간 부족 나놓고 정신 안 차리고 또 드래곤 안 놓고 있지. 응? 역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 <laughs> 물론 실수 안 했지만 이번에는 어, 다행히 완파했습니다. 휴.
열한 시 쪽으로 뿌리는 게 좋았을 듯. 역시 아직 제가 이제 이게 음, 숙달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 어쨌든 이공일일 했으니까 지금 오 별 남았단 말이죠. 지금 십칠 공 남아있으니까 뭐 다섯 개 완판은 하면서 동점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리그전이 이제 시작이 됐을 텐데 리그전 완판 많이 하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